오늘은 사순절 서른아홉 번째 날이자 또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날입니다. 오늘은 시편 육십구 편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시편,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시편 육십구 편은 시인이 유대 광야로 쫓겨난 사연을 이야기합니다. 그가 물을 달라 하면 사람들은 독주를 주었고 그가 목마르다 하면 식초를 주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그런 아픔을 겪고 있는 힘들고 가난한 자, 광야로 쫓겨난 자들을 기억하시고 아신다며 위로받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시편, 아, 십자가 위에서 시편을 사용하시는데요. 특별히 예수님의 죽으심 가운데 이 시편 육십구 편의 이야기가 그대로 묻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유대인들이 조롱하며 주었던 신포도주를 마시게 되십니다. 목마르고 주려 계셨지만 아무도 예수님에게 신경 쓰지 않았고 오히려 조롱하며 신포도주를 주었죠. 그래서 바로 이 장면이 시편 육십구 편의 노래이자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성금요일 십자가 위에서 오늘 시편 육십구 편의 이야기를 당하고 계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시편 육십구 편의 이야기와 관련되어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시인이, 시편 육십구 편의 시인이 <clears throat> 유대 광야로 쫓겨나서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고 아무도 그와 함께하지 못하고 있을 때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삶의 여정을 만나게 되었죠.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그 광야의 아픔과 목마름을 그대로 다 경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만나는 광야를 알고 계시고 우리가 만나는 아픔과 슬픔을 알고 계십니다. 세상은 비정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아파하고 신음하는 자들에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은 돈이 권리를 주고 권력이 정의를 만든다고 생각하는 틀 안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그 세상의 정책들과 세상이 말하는 정의를 다시 생각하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분은 오히려 연약하고 아프고 가난한 자들에게 관심을 두시는 분이셨고 그들의 아픔을 몸소 먼저 당하시고 그들에게 다가가 주시는 분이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아프고 힘겹고 가난한 자리들이 있습니다. 주님은 바로 그곳에 주목하고 계시고 그 여러분을 이해하고 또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내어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기 위해서 먼저 아픔을 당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길을 쫓아서 세상 속에서 세상의 정의를 하나님의 정의로 바꾸어 놓는 노력을 더 해야 하겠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매정하고 힘 있는 자들에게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도대체 설 자리가 없고 아픈 자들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은 그들의 아픔을 알아주시고 이해하신다고 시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도 똑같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세상에 연약하고 아픈 이들을 위한 귀한 은혜의 막대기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 속에서 그 십자가를 나타내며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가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가난한 자들과 힘없는 자들의 하나님, 비정한 세상 속에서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은 우리의 연약함을 돌아봐 주시고 우리를 이해해 주시며 격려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십자가의 은혜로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오늘도 다시 힘을 내어 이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서 세상의 질서와 정의를 하나님의 정의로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